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아, 오늘 현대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에, 더킹모터스 최진수입니다. 아, 이십 년 이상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어, 저에게 전화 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아, 이십 년간의 축적된 로하우로 어, 여러분에게 가성비 있는 차량, 최고의 에, 에, 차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화 주시면요, 어, 정직과 신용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 모든 것 다 아, 한방에 처리해 드립니다. 아, 그럼 오늘 현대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만 원 아, 사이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아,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자, 요거 육백삼십만 원짜리 차량인데요. 육백삼십만 원 차량인데, 아, 이천구 년식입니다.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이월식인데요. 어, 어, 이십오만 킬로, 이십오만 구천 킬로를 탔습니다. 외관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정면이고요. 자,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차량은 깨끗합니다. 이렇게 외관 보여드리고요. 옵션 체크해, 아, 됐네요. 자, 성능점검표, 성능점검 보여드립니다. 이천구 년 이월 등록이고요. 자동 미션에 이십오만 킬로, 이십오만 구천 킬로 탔고요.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어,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이십오만 킬로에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요거, 아, 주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 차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아, 이거 뭐 단거리 출퇴근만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아, 굉장히 이것도 매력 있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다른 차량 하나 또 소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 육백오십만 원 음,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육백오십만 원 차량. 아, 요 차량인데요. 요거는, 아, 요건 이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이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천칠 년입니다. 이것은 이천칠 년, 아, 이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사륜 구동이에요. 사륜 구동 육백오십에 판매합니다. 아, 아, 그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 어, 은회색입니다. 색깔은 은회색에, 자, 뒤 시트, 자, 앞 시트, 어, 자, 그 다음에 대시보드와 센터페이스, 자, 아, 요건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다 하는 거. 자, 이렇게. 아, 운전석, 아, 자, 전동 시트죠. 디젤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입니다. 이렇게 열선 스위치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 타이어 상태인데요. 어, 타이어는, 어, 뭐 좀 닳았습니다. 삼 점 공 브이지티 엔진, 사륜구동, 이렇게 좌우측 열선 스위치 보이고요. 오토매틱 미션에 내비게이션 장착됐습니다. 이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옵션을 보여드릴까요? 옵션, 옵션입니다. 이렇게 썬루프에다가 내비게이션 뭐, 뭐 기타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자, 운전석, 동승석 에어백, 전동 시트는 운전석만 되어 있습니다. 성능표 보여드립니다. 이천칠 년 칠월이고요. 이십오만 육천 킬로미터의 자동 미션. 자, 이거 사고 유무인데요. 본네트 트렁크 교환됐고요. 여기 자, 범퍼 어, 교환됐습니다. 본네트 트렁크 범퍼 교환됐습니다. 주행 성능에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요. 사륜 구동이고요. 전혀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나머지 뭐 오일 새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핸들 오목이야 약간 미세누유 있다, 이거 밖에는 없습니다. 그건 뭐 어, 오래된 차들 다 거의 다 있는 거죠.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육백오십만 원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오십만 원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아, 아, 또요. 그 다음에 육백오십 차량이고요. 육백육십만 원 차량인데요. 자, 요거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칠 년이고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이거는 이륜이지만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키로수가 아주 짧습니다. 짧아요. 아, 디젤 이륜구동 완전 무사고, 자, 조건 운행 가능하다. 십이만 킬로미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뒷모습, 운전석, 이렇게 완전 기본형 차량입니다. 기본형 차량인데요. 십이만 킬로미터, 키로수가 짧습니다. 자, 이런 거 이게 괜찮지요. 아, 뭐 오래된 차들 너저분한 옵션보다는 이게 괜찮습니다. 일 점 공 브이지티 엔진, 브이엑스. 자, 이렇게 좌우측 열선 스위치는 있습니다. 성능표 보여드립니다. 이천칠 년이고요. 이거는 도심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키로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완전히 예, 자, 무사고차인데 트렁크만 하나 달랑 교환됐다. 주행 성능하고는 전혀 관계없기 때문에요. 외관 깨끗하고요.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육백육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육백육십만 원 차량이고요. 다음에 흰색 차량 하나 보여드립니다. 흰색인데요. 어, 요건요, 카센터 사장이 타던 차인데요. 완전 A급입니다. 완전 A급 육백팔십만 원인데요. 완전 A급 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이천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는 되어요. 파워 시트, 뒷좌석 십육만 천 킬로미터. 내비에 썬루프, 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열선, 썬루프, 후방 카메라, 에이브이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자, 성능입니다. 이천팔 년 구월식이고요. 자동 미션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 아, 십육만 천 킬로미터. 자, 이거는요. 사고 유무는요. 펜더 하나 교환됐고요. 하우스 판금 들어갔고 교환됐습니다. 어, 오일 새는 데도 없고요. 완전히 자, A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장면 사진이고요. 육백팔십에 판매한 차량 육백팔십, 육백팔십에 내비 썬루프, 아, 블박, 아, 그 다음에 하이패스 내장, 아, 하이패스 어, 달려 있고요. 가죽 핸들, 이거는 카센터 사장이 타던 차인데요. 아주 깨끗합니다. 흰색입니다.
에다가요. 어, 육백팔십에 판매합니다. 육백팔십. 지금요, 어, 베라크루즈, 어, 자, 육백에서 칠백 사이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육백에서 칠백 사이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 차량, 자, 그 다음에 육백구십 차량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육백구십. 자, 이 차량인데요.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육백구십 이륜구동 삼백 엑스 디럭스, 브이엑스 디럭스. 자, 아주 깨끗합니다. 씨알디아이 이십사 발브 이천구 년식입니다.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자, 고객님 다시 보시려면요, 정지화면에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어, 자, 천정에 자, 방음을 했습니다. 방음, 천정 방음 돼 있어요. 어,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사월식이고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지금 어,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 사이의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내비는 없습니다. 썬루프는 있고 내비는 없다. 이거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성능표를 한번 보죠. 이천구 년 사월이고요. 자동 미션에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그 다음에 사고 유무, 자, 완전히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차다 하는 거 안내드리고요. 자, 뭐 전혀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거의 디젤 차들 미세 누유가 약간씩 있는데요. 이 차는 미세 누유도 아예 없다 하는 거, 어, 말씀을 드립니다. 성능 검사장 사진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음 차량 안내드립니다. 육백구십 차량 했죠. 그 다음에 육백구십에 판매한 차량, 다른 차량 하나 또 보여드립니다. 검정 차량입니다. 검정색 육백구십만 원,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구 년식. 아, 좀 전에 보여드린 차량하고요, 키로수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차는 운전석, 어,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이고요. 뒷좌석, 아, 대시보드와, 어, 앞, 아, 좌석 모습.
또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아, 정상작동. 타이어가 아주 깨끗하죠. 자, 이렇게 브이식스 엔진, 우측 아, 열선 스위치입니다. 이륜구동입니다. 디젤 이륜구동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 네, 성능표 보여드립니다. 아, 이천구 년 칠월이고요. 자동 미션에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 유무인데요. 자, 펜더 하나, 요거 펜더 하나만 달랑 교환했다. 주행 성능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요. 뭐 이천팔 년 구 년식 차량 뭐 펜더 하나 교환된 거는 뭐 문제, 문제될 게 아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육백구십 차량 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아, 내친 김에 다 보겠습니다. 육백구십. 자, 마지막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육백구십입니다. 육백구십인데요. 봐요. 베라크루즈 육백구십 완전 무사고 썬루프 내비 후방 카메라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십구만, 아, 아, 죄송합니다. 자, 요거는요, 어, 자, 십구만 킬로, 십구만 킬로짜리인데요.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 어, 운전석, 어, 전동 시트, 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 육백에서 칠백 대 베라크루즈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요거는 십구만 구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아, 블랙박스하고, 어, 후방 카메라 찍었습니다. 어, 좌우측 열선 스위치 있고요. 뒷좌석 통풍구, 자, 블랙박스, 썬루프, 후방 카메라, 예, 내비게이션, 자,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예, 내비게이션 있고요. 성능표 보여드립니다. 이천팔 년 일월이고요. 요거는 십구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미션. 자, 사고 유무입니다. 사고 유무인데요. 자, 어, 완전히 무사고차다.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이천팔 년 일월. 자, 사실요, 어, 이, 이, 이 올해 십 년 넘은 차들요, 연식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요. 구 년이나 팔 년이나 뭐 똑같습니다. 아, 차도 똑같은 차고요. 연식은 별 의미가 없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요렇게 해서, 어, 마지막, 아, 차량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현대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만 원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이제 다시 보시려면은요, 정지 화면에서 보시면서, 어, 이제, 어, 원하는 차가 있으면, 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문의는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어, 여기 차량 번호를 알려주시면, 어, 어, 더, 어, 어, 빨리, 더 이렇게 쉽게 이렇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기 바라고, 영상의 댓글은요, 제가, 어, 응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시간도 안 맞고요. 어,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댓글로 상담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아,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베라크루즈, 오늘은 베라크루즈, 현대 베라크루즈 육백에서 칠백 사이의 차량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아, 문의 주시면, 아, 아, 성실하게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